안녕하세요, 김영룡 법무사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, 혹시 여러분께서 개인회생을 신청해야 된다, 그렇다면 몇 프로나 채무를 탕감받으면 결정 잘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까요? 당연히 채무를 많이 탕감받으면 좋겠죠. 우리 법률에는 최대 95%까지도 채무를 탕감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평균적인 수치를 보면 서울회생법원 통계자료에는 36% 정도 변제를 하고 있으니까요, 64% 정도 탕감을 받고 계세요. 이게 평균치지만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들도 생겨요. 뭐 조건에 따라서 내가 소득이 너무 많거나 아니면 재산이 많거나 아니면 대출금의 사용처가 좀 법원에서 볼 때 불성실하다, 이런 분들은 변제율이 상당히 높게 나오거든요. 심지어는 원금 100%로 변제를 해야만 하는 사건들도 가끔 생깁니다. 그러면 그 상황을 그냥 이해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런 분들도 가끔 계세요. 아니, 원금 100% 다 갚을 거면 내가 개인회생 굳이 뭐하러 하느냐, 이렇게 되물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이게 맞는 얘기일까요? 제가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항상 설명드리는 내용인데요. 오늘은 개인회생을 해도 원금은 다 갚아야 되는 상황이다, 그래도 개인회생을 하는 게 좋다, 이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원금 100% 변제더라도 개인회생을 하면 좋은 첫 번째 이유, 원금이 100%잖아요. 이 얘기는 이자는 안 갚는다는 얘기잖아요. 개인회생을 신청하시게 되면 이자는 그때부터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. 최악의 경우가 원금 100%입니다. 근데 보통 개인회생까지 신청하셔야 되는 분들 상담 오시는 거 보면 당연히 시중은행이라든가 카드사 채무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밑에 캐피탈, 저축은행, 심지어는 대부업체, 더 심하면 사채까지 쓰고 계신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그럼 이자율이 뭐 10%가 아니라 15%, 20%까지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. 기본적으로 3년치 이자는 안 내도 된다. 이거 너무 큰 혜택이죠. 그래서 개인회생 첫 번째 100% 갚더라도 해야 되는 이유는 이자는 다 탕감이 된다. 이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. 두 번째, 개인회생 내가 원금 100%를 갚아야 되는 사정이더라도 개인회생을 하면 좋은 이유, 심리적인 안정감을 찾을 수 있다는 게 두 번째 좋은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개인회생 상담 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가장 두려워하시는 게 내가 연체가 들어가면 이제 독촉받을 것이고, 뭐 급여에 압류가 들어올 수도 있고 통장에 압류가 들어올 수도 있고, 이런 것들이 너무 걱정스러운 거죠. 대부분이 다 평생 처음 겪는 일이시니까 되게 두려워하시죠. 하지만 개인회생 아시지만 제일 좋은 제도 있죠. 금지명령. 법원에 서류가 들어가고 나면 정말 빠르면 하루 이틀 만에 보통 일주일 안에 금지명령이 납니다. 독촉을 금지해주고 압류, 가압류도 다 금지가 되죠. 그러면 일단 처음에 상담 왔을 때 엄청 걱정이 많으셨던 분들도 금지명령만 딱 나오면 그때부터 마음이 엄청 편해지세요. 내가 개인회생 어차피 원금 100% 갚아야 되면 뭐 하라느냐, 그냥 꾸역꾸역 갚아 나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매달 이걸 언제 연체가 될 수도 있고, 연체가 되면 또 독촉에 시달려야 되고 이런 걱정을 하면서 지내셔야 되잖아요. 하지만 개인회생을 신청하시면 일단 그 걱정은 사라진다. 그래서 내가 심리적으로 많이 안정돼서 직장생활 하시고 사회생활 하는 것도 훨씬 더 좋아진다. 이게 100% 갚더라도 개인회생 하면 좋은 두 번째 이유라고 생각이 들어요.
세 번째, 개인회생 내가 원금은 100% 다 갚아도 하면 좋은 이유, 분할 납부해서 낼 수 있다는 거, 이건 것 같아요. 우리가 연체를 하게 되면 기한이익 상실 통지라는 걸 제일 먼저 받으시게 돼요. 이게 뭐냐면 내가 분할해서 예를 들어서 3년으로 나눠서 빚을 갚기로 대출을 받았는데 중간에 연체가 돼버리시면 그 3년치를 한꺼번에 은행에서는 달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이걸 기한이익 상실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개인회생을 하시면 이게 없잖아요. 기본적으로 3년은 분할해서 내실 수가 있습니다. 경우에 따라서는 5년까지도 분할해서 납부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내가 생활을 계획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한꺼번에 갚아야 된다고 하면 너무 큰 부담인데 내가 진 빚을 3년 동안 원금만 분할해서 납부할 수 있다 그러면 이게 훨씬 갚아나가기가 수월하죠. 마지막으로 개인회생 원금은 100% 다 내야 되는 분이더라도 하면 좋은 이유, 채무를 모아서 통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거는 돌려막기 해보신 분들은 되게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카드 5개를 썼고 은행 대출도 5곳에서 받았다. 그러면 한 달 동안 머리가 엄청 아픕니다. 이 카드값 나가는 날이 틀리고 은행 이자가 나가는 날이 틀리면 그 날짜 계산해 가지고 돌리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. 이 카드에서 현금 서비스 받고 이 카드에서 카드론 받아서 다음 카드 메꾸고 또 이자 내고 이런 걸 반복적으로 몇 달만 하셔도 머리에 쥐가 나실 거예요. 근데 개인회생을 하시면 채무가 통합이 되는 효과가 있어요. 우리가 개별적으로 카드사 은행에 돈을 다른 날짜에 내는 게 아니잖아요. 변제금을 납부하는 날짜가 매달 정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변제금은 법원의 개인회생 변제금 납부 계좌 한 곳에 그 돈을 넣으면 되는 거예요. 개별적으로 은행 카드사마다 갚아야 되는 게 아니니까 머리가 훨씬 덜 아프겠죠. 그래서 채무 통합을 해서 내가 한꺼번에 한 달에 한 번만 변제금을 내면 돼서 훨씬 좀 간편하다. 이것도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영상도 구독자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